2025년 11월 13일 목요일 데일리 가상자산 브리핑입니다. 오늘 시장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은 0.8% 하락해 약 1억 5천만 원, 이더리움은 0.1% 상승해 약 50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시가총액은 5,040조 원으로 소폭 하락했고 24시간 거래대금은 238조 원으로 감소했습니다. 가격 변화 탑3입니다. 첫째, 조라가 22.1% 상승했습니다. 둘째, 커널다오는 13.1% 상승했습니다. 셋째, 그로스톨코인은 7.6% 하락했습니다. 시장 전반에 뚜렷한 이슈는 없었지만 개별 종목별로 변동성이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오픈소스 개발 활동 탑3입니다. 첫째, 네온 EVM이 1334 commit으로 122건 증가했습니다. 둘째, 1인치 네트워크는 177 commit으로 83건 증가했고, 셋째, 알렉스는 83 commit으로 69건 증가했습니다. 활발한 개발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지만 성과로 이어질지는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성장 탑3입니다. 첫째, 벨로 프로토콜이 트위터 팔로워 1535명 증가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둘째, 팬케이크 스왑은 971명 증가했습니다. 셋째, 카이토는 940명 늘었습니다. 이 역시 이벤트나 프로모션의 영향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59.3%로 0.2% 하락했습니다. Altcoin dominance는 40.7%로 0.2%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 비중은 줄었지만 Altcoin 쪽의 거래가 상대적으로 활발한 모습입니다. 거래소 주요 소식입니다. 코인원에서 토시, TOSHI의 신규 거래 지원이 진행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탑3입니다. 첫째, NH농협은행이 아발란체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 부가가치세 환급 개념 검증 POC를 시작했습니다. 아발란체와 파이어블록스, 마스터카드, 월드페이가 협력하며 실제 자금이나 고객 데이터는 사용하지 않는 단계입니다. 둘째, 싱가포르 통화청이 토큰화 머니마켓 펀드를 처음 승인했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의 on-chain 달러 MMF가 retail 판매 허가를 받으며 DBS와 공동 개발이 이루어졌습니다. 셋째, 비자가 스테이블코인 급여 지급 서비스를 시범 운영합니다. 기업이 법정화폐를 USDC 등으로 전환해 직원 지갑에 직접 송금하는 시스템으로 일부 파트너를 대상으로 우선 적용됩니다. 오늘의 한 줄 총평입니다. 시장 전반은 변동성이 커졌으며 비트코인 dominance는 하락했지만 이더리움과 일부 Altcoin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은 소폭 하락했고 거래대금은 감소세를 나타냈습니다. 이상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자세한 데이터는 애피와에서 확인하세요.